고영태 녹취에는 최순실 씨가 전경련의 어버이연합 지원 논란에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다는 대화 내용도 담겨 있습니다. 저희 JTBC가 해당 논란에 대해서 연속 보도를 하고 있던 바로 그때입니다. 어버이연합처럼 재벌 기업과 전경련을 통해서 자금 지원을 받은 미르와 k스포츠 재단에 불똥이 튈까 노심초사한 정황입니다. 결국 최 씨와 측근들이 두 재단의 불법성을 이미 인식하고 있었다는 분석입니다. 이서준 기자입니다.
지난해 오월 이일 김수현 전 고원기획대표는 박헌영 전 K스포츠재단 과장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김 대표가 소장님이라고 지칭하며 최순실 씨와 함께 있는지 묻자 박 과장은 회장님은 안 계신데 어버이연합과 전경련 돌아가는 상황 때문에 기사를 좀 뽑아달라는 말을 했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고영태 씨에게 어버이연합이 무엇이고 전경련이 왜 문제가 되는지 설명을 해줬다고도 했습니다. 당시엔 JTBC가 전경련의 어버이연합 자금 지원과 관련한 의혹을 연속 보도할 때였습니다. 특히 사월 이십육일엔 검찰 수사가 시작되면서 최순실 씨도 관련 기사를 챙겨보며 민감하게 반응한 겁니다. 미르재단과 K스포츠재단 역시 어버이연합처럼 전경련을 통해 자금을 지원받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 때문에 최 씨 측이 두 재단 모금의 불법성 여부를 당시부터 인식하고 있던 게 아니냐는 지적도 나옵니다. 특히 녹취에 따르면 김 대표는 추선희 사무총장이 입을 놀렸으니까 그렇다며 가만히 있었어야 하는데 사무총장이 문제라고 말했고 박 과장도 이에 맞장구를 쳤습니다. 박 씨는 이 대화에서 고영태 씨가 기사를 읽고 이해를 하지 못한다며 걱정하기도 했습니다. JTBC 이서준입니다.